누구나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법한 징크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징크스가 있는데요. 숫자 444만 보면 안 좋은 일이 생겨요. 4시 44분이란가 할 때 시계를 보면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길까 걱정이 많이 돼요. 새벽까지 자다 깨서 휴대폰을 봤는데 4시 44분이어서 잠도 안 왔어요. 신기한 게 444를 보면 진짜 안 좋은 일이 생깁니다. 예전에 대학에 떨어진다던가 그런 일도 있었고요. 사소하게는 가족이랑 친구랑 싸우거나 기분이 안 좋은 일이 꼭 생깁니다. 컴퓨터 시계 표시를 24시 방식으로 바꿔보기도 했는데요. 16시 44분으로. 갑자기 4시 44분이 보이는 거예요. 왜 그런지 다시 12시간 표기로 바뀌어서요. 그러면 꼭 재수없는 일이 생깁니다. 이 숫자만 보면 기분이 나아지질 않아서요. 징크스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사연을 주셨습니다. 일단 이분은 몸이 어디가 아프시거나 하시면 저희 강북 삼성병원으로 꼭 오십시오. 저희 병원에는 4층이 없습니다. 3층 다음에 5층입니다. 이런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. 일단 실제로 계산을 해봅시다. 우리 어디 한번 444, 4시 44분이라는 걸 보신 날은 기록을 꼭 해보십시오. 실제로 안 좋은 일이 생긴 거에 대해서 기록을 해보는 거예요. 그렇게 일주일이나 2주일 딱 정해놓고 일정 기간을 지내보십시오. 그리고 아까 정해진 시간, 일주일이면 일주일이라고 합시다. 나머지 그 다음 일주일은 그냥 안 좋은 일에 대해서만 기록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두 주일을 비교를 해보죠. 첫 번째 4시 44분을 봐서 안 좋은 일이 생긴 날, 그 안 좋은 일들하고 실제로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안 좋은 일이 생긴 것들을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. 그래서 어느 한 주가 나한테 더 좋은 주였는지 안 좋은 주였는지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인생에서 가장 안 좋은 일들이 생긴 것들, 그것들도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게 4시 44분과의 연관성이 얼만큼 있는지 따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대학에 떨어진다거나 하는 그런 일도 있었고, 대학에 합격한 사람도 4시 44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대학에 떨어진 일도 있었고요 라고 하신 걸 보니까 분명히 그 다음에 붙으셨던 것 같은데 그 붙으셨을 때도 분명히 4시 44분이 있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저희 실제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고 이 징크스가 정말 나한테 얼마만큼의 문제가 있는지, 얼마만큼 정말 나한테 행운의 요소인지 아닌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.